안녕하세요, 진터보유사장입니다. 아, 오늘 차량 스타리아 지금 뽑고 하루만에 오셨고요. 지금 어, 키로수가 백육십삼 킬로미터. 어, 이분이 오신 거리가 백이십 킬로미터 정도 되는데 한 사십 킬로미터 운행하고 온 차입니다. 지금 보면은 어, 이렇게 뒤 짐칸이 따로 있고 어, 잘 나오는 것 같습니다. 어, 새차 냄새. 요즘 나온 차가 다 이렇게 위에 선반식으로 되어 있더라고요. 일단은 알파 하나를 장착했고요. 어, 이렇게 계기판도 나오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어, 스마트 키가 없다고. 아무튼 어, 시운전 영상은 나중에 어, 올릴 수 있으면 올려보겠습니다. 지금까지 진터보 유사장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 어이, 겉모습을 좀만 더 찍을게요. 차 생김새가 어, 이쁘게 생겨갖고, 이렇게 보시면 뒤쪽은 이렇게 일자로 쭉 빠졌고, 앞쪽은 이렇게 약간 음, 외국 영화에 나오는 차같이 이렇게 생겼습니다. 어, 나중에 추후에 영상을 담을 수 있으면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